황도경입니다. 이것은 이제 소리를 이제 이거 이렇게 색깔을 감지해서 소리를 내는 기계 장치인데요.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꺼놓고 살짝 이렇게 걸치게 껴놓은 다음에, 아, 잠시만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걸치게 해놓고 이거를 여기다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로봇입니다. 그럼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완전 살짝 걸치게 끼운 다음에 실행을 시키면 뒤로 이렇게 해서 나온 다음에 이렇게 해서 뒤로 약간 이렇게 나오는 느낌? 프린터 같은 느낌의 로봇입니다. 아, 코드는요, 이게 얘가 특정한 값을 어 이제 백, 어, 백 퍼센트로 곱해서 어, 소리를 내게 만든 거고, 이거는 이게 여기 이렇게 로봇의 바퀴가 여기 이렇게 빨아들이고 요거를 이렇게 빨아들이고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여기서 이거는 이게 빨아들이고 이게 내보내는 코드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 끝에 걸치게 꽂고 이거를 실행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음, 이거가
띠, 띠,
이상 황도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띠.